백년의 종족 대전쟁이 끝난 후 새로운 어둠이 세상을 잠식하고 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 단지 그것을 하기에 너무 두려울 뿐.
이 검에 빛의 영광을! 모험을 갈망하고 있나?
그림자의 삶을 그대에게. 고대 마법의 비밀을 알고 있나? 미래를 보고 싶다고? 쉽진 않을걸? 생명 끝에 마법의 진리가 있을 것이다. 나 자체가 의지이고 믿음이다. 빛의 힘을 숭배하라! 이 화살촉에 모든 걸 걸겠어.
전사들이여, 영광의 전장으로. 이 세상 날 필요로 해! 나의 검이 널 찾아낼 것이다! 마법을 지배하는 자, 세상을 지배한다. 나의 고된 여정은 미래를 보기 위함이지. 생명이 다할 때까지 마법의 진리를 찾겠어. 영광이 빛나는 아침이군요. 빛의 이름으로 그대의 믿음을 지켜드리죠. 백발백중이란 뜻을 알고 계신가요?
힘에 의존하지 않은 전투를 보아라. 결국 원초적인 힘을 막진 못하지. 너, 내가 보이는 건가? 마법의 예술가, 혹시 들어는 보았나? 달빛 아래 가장 매력적인 건 마법이지. 당신과 깊게 교류하고 싶고 마법의 비밀을. 바람이 나를 인도한다. 내가 바로 가장 강력한 방패야. 사냥할 시간이 됐군.
전투는 힘만 의존해서는 안 되지. 전투는 날 더 성숙시키지. 귀 기울여 들어봐. 사신의 발자국 소리를. 내가 바로 마법의 예술가다. 조심해. 내게 속박되길 원하게 될 테니. 마법의 신비함을 당신에게만 알려줄게. 활과 바람에 축복이 깃들길. 내 방어망을 뚫을 자는 없어. 내 사전에 실수란 없다.
덤벼! 우선 연습 좀 해볼까? 피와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 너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어려움을 겪어야 강력한 의지를 얻게 되지. 진정한 힘을 맛본 적 있나? 주문과 통곡은 가장 매력적인 선율이 되지. 내 힘은 신으로부터 나온다. 내가 지켜주지. 절대 거짓말이 아니야. 지금껏 내게서 도망친 사냥감은 없었어.
나를 따라올 수 있겠어? 전쟁의 냄새가 여기까지 뻗치는군. 뒤를 조심해. 진정한 힘을 맛본 적이 있나? 내 주술이 가져다주는 즐거움을 맛봐라. 내 감옥에 갇혀 죽을 때까지 미소 지을 거야. 내 힘은 신에게서 나오지. 내가 지키니 빈틈이 없. 내 화살을 피하려고? 정말 웃기는군.
높이 오를수록 더욱 비참하게 추락하는 법. 전력으로 마지막까지 싸워보자. 흔적도 찾지 못할걸? 저기 좀 조용히 해줘. 방해되니까. 내 강력함에 벌벌 떠는 모습이 선하군. 조심해. 마법은 장난이 아니야. 불꽃이여, 빛을 가져오라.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네, 조준 완료.
혼나고 싶어. 날 난쟁이라 부르지 마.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려. 날 화나게 만들 셈이야. 마법의 느낌 너무 달콤한 거 있지. 가장 안전한 곳은 없어. 가장 강력한 자신만이 있을 뿐. 마법이 영원히 날 지켜줄 거야. 언제나. 불꽃이여, 빛을 가져오라. 나는 최강의 수호자다. 목표 발견! 퐁퐁!